할렐루야! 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우리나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OECD 국가 중에서 행복지수가 거의 꼴찌에 이르는 나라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참으로 화려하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속을 들여다보면 많은 아픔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위해서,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하루도 열심히 살아가지만 좀처럼 기쁨과 행복을 찾기 힘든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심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니 어린 아이들, 어린이 행복 지수가 OECD 국가 중에서 압도적인 꼴찌라는 사실입니다. OECD 국가 22개국 중 우리 어린 아이들의 행복 지수는 꼴찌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2020년 기준 국내 5세에서 14세 우울증 환자가 무려 1만 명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아이가 이 정도이니 현실은 훨씬 더 많은 아이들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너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니? 라고 물었더니 1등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1등은 어린아이들도 돈, 물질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어른들이 돈, 돈, 돈 하니까 우리 아이들도 뭐합니까? 자연스럽게 돈, 돈, 돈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향해서 성도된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뭐하라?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요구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두 가지 이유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 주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곧 누구의 부활입니까? 우리의 부활입니다. 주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항상 기쁘든 슬프든 아프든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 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둘째, 우리는 우리의 엔딩은 어떤 엔딩입니까? 해피 엔딩입니다. 우리의 엔딩은 해피 엔딩으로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 해피 엔딩으로 가는 과정 가운데 시련도 있고 아픔도 있지만 우리의 마지막은 해피 엔딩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2002년 월드컵 때에 우리가 16강에서 이탈리아에게 1대0으로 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막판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동점골을 넣고 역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땅에서의 아픔도 있고 시련도 있지만 어떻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까? 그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즉 마지막 승리로 인도하는 신비의 열쇠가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 기쁨을 알고 누렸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 사도 바울이 오늘 빌립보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서를 또 다른 말로 우리는 무엇이라 말합니까? 기쁨의 서신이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를 보게 되면 기쁨으로 충만한 사도 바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이 무엇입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을 때 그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로마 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옥에 갇힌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기쁨으로 충만하여서 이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비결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종이 될 때에 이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엇이 될 때에 기뻐할 수 있다라고요? 그리스도의 종이 될 때에 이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용의 꼬리보다 뱀의 뭐가 낫다? 머리가 낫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작은 조직이라도 머리, 대장이 되는 것이 낫다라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머리가 되어야 기쁘지 어떻게 꼬리, 종이 되어서 기쁠 수 있냐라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성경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그리스도의 종이 될 때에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를 쓰는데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여러 가지 타이틀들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 주의 사자, 복음의 전도자, 이와 같은 그에게 이름 앞에 붙는 타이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정작 사도 바울이 가장 그가 기뻐하고 좋아하였던 타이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타이틀입니다. 그래서 편지를 쓸 때마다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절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디도서 1장 1절에서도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골로새서 1장 7절 말씀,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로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이처럼 사도 바울은 종이라는 단어를 즐겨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이라는 단어의 원어를 보게 되면 어떤 뜻이 있냐면 주인에게 완전히 100% 복종하는, 자신이 주장할 권리가 없는, 주인에게 완전히 귀속된 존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종, 즉 자신이 주장할 권리가 없고 완전히 주인에게 복종하며 주인에게 완전히 귀속된 삶을 살 때에 그와 같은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약속하신 이 기쁨, 세상이 알지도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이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온전히 뭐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까? 주님의 온전히 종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복종하지 않고 완전히 주님께 귀속되지 않으려고 하니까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에게는 무엇이 있기 마련입니까? 주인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이 종됨의 삶을 우리에게 먼저 몸소 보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빌립보서 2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주님이 어떻게 하셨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까? 주님은 하나님과 동등되지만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어디까지 복종하셨습니까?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왕들처럼 포악과 강포로 이 세상을 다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을 낮추셨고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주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주이고 선생이지만 너희 발을 씻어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로만 사랑하시지 않고 먼저 본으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세상처럼 내가 주인 되어서 여전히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웃기는 우리 진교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그 주님 안에 있는 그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우리가 이 주님 안에 있는 그 기쁨, 영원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은혜와 평강이 있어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복을 선포하는데 어떤 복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평강은 은혜의 결과입니다. 은혜가 있어야 평강이 있습니다.
요즘 세상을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되면 참 평강을 찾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마음 가운데서 점점 무엇이 사라져가고 있습니까? 은혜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얻을까? 어떻게 하면 나에게 피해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들의 마음에 은혜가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어떻습니까? 성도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우리는 무엇을 누리게 됩니까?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말씀에서 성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 아멘. 여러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이고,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이며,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이며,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자이며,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성도입니다. 왜 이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습니까? 이 은혜와 평강으로 말미암는 그 하늘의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진교회 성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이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복음의 동력이 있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3절에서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에서 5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부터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한글 성경에는 어떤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옵니까? 내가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문을 보게 되면 이 내가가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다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썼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말을 강조하고 싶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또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내가 감사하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가 감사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그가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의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옥에 갇혀 있지만 그가 지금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그의 옆에 복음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는 빌립보 교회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 옆에는 늘 언제나 항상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그의 형 아론이 있었습니다. 다윗 옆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요나단과 수많은 용사들이 그의 옆에 있으며 그와 함께 동역하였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옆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그의 옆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 옆에는 늘 언제나 복음의 동역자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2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예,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 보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무엇을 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돕는 배필을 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함께 동역할 때에 우리는 그 주 안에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복음에 동역함으로 그 주님이 약속하신 그 기쁨을 누리는 복된 교회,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 될 때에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복음 안에서 함께 동역할 때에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세상은 갈수록 우리로 하여금 이 주 안에 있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이와 같은 현상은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이 무엇일까요? 그 믿음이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에게는 어떤 확신이 있었습니까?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신다는 확신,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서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신다는 그 확신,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끝까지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끝까지 승리하시는 우리 진교교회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